SK케미칼은 지난 삼월 리사이클링 플라스틱 활성화와 생태계 구축을 위해 대학생 리사이클 스토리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최종 선발팀은 멘토링과 함께 약 두 달간 스토리 챌린지에 참여했는데요. 유월 말 그간의 결실을 맺는 스토리 발표회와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네 개 팀의 발표회 현장을 바로 만나보세요.
이번 공모전은 앞으로의 세상을 살아갈 엠지 세대들에게 플라스틱의 미래를 묻고 그 답을 듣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에 있어 저희가 제안하는 에스케이케미칼의 정체성과 그것을 담은 슬로건은 이와 같습니다. 키워드는 Care and Solving이며 슬로건은 What you care is what we've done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보드 제목은 변치 않는 강인함이며 재활용 과정을 거쳐도 변함없는 내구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 플라스틱은 어땠나요? 리사이클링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처음 시작되었는데요.
높게 쌓여지고 있는 탑은 지구에 쌓여가고 있는 플라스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지구를? 레스큐! 모두가 함께하는 에스케이케미칼의 리사이클링을 응원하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순환구조의 시작점인 화학적 재활용 기술은 사람들이 느끼는 플라스틱 사용에 대한 죄책감은 줄이고 편리함은 높이는 현 상황에서의 가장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SK케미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한마디의 단어로 표현하자면 선구자, 개척자라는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런 의미를 담아 We are Next Generation 에스케이케미칼로 이번 캠페인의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이들은 고난과 역경이 몰려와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애타게 찾던 그곳을 찾아냅니다. 이들은 플라스틱 쓰레기 섬을 보고 뛸 듯이 기뻐합니다. 네, 이들은 바로 에스케이케미칼의 임직원이었습니다.
나 자신이 리사이클링 플라스틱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라는 질문을 통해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보여주신 이 열정이 앞으로의 여러분 길에 항상 가슴에 남아있길 바라고요. 저희 에스케이케미칼이 마음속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개월 동안 고생했던 우리 팀원들 너무 수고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이 결과가 일 등으로 나와서 너무너무 기쁘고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고 싶습니다. <laughs>
이 플라스틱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좀 많이 컸었는데 어, 이, 그런 죄책감을 해소하고자 이런 공모전에 참여하기도 했었고, 이 공모전을 통해서 에스케이케미칼의 화학적 재활용이라는 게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